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저희 아이는 지적장애 이 급인데요. 남편이 아이의 문제 행동에 대해 못 받아주고 훈육이라며 손을 댔습니다. 지금껏 용서도 안 되지만 변하지 않는 남편의 모습입니다. 어찌해야 할까요? 저는 이 문제 가지고 실제로 신랑이랑 종종 어릴 때, 아이 어릴 때
음, 음,
음,
했었거든요. 신랑이를.
음,
특히 아이가 소통이 잘 안 될 때. 그리고 약간 좀 제, 제가 그냥 느끼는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음, 음.
음,
이게 엄마가 때리는 거랑 <laughs> 아빠가 때리는 거랑은 또 아니, 느낌이 뭔가 전
음, 음, 음,
음.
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그리고 이제 저도 지연이 어릴 때 너무 힘들어서 저도 정말 이 아버님처럼 다 해봤어요. 근데 결론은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데 안 되는 걸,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한번 세게 하면은 얘가 다시는 그 행동을 안 하겠지라고 생각해서 저도 아이한테 막 폭력적으로 했는데, 근데 그 다음에 보면 또 해, 그거를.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이 아이한테 폭력적으로 하는 거는 그거는 문제 행동을 잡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화풀이를 하고 있더라고.
음, 전문가분들이 얘기하시잖아요. 폭력의 가장 좋은 안 좋은 점이 약간 이제 그 폭력을 하는 사람도 약간 중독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났을 때 하는 행동이 계속 이제 그, 그런 행동으로 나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거에 그러면 더 세게 더 세게 이렇게 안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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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할 건데?
그치. 예, 예, 예.
그리고 폭력으로 인해서 잠시 일시적으로 그 행동을 멈춰 보이게 하거나 아이가 겁을 먹어 보일 수는 있지만 안 보이는 곳에서나 그 내가 그 보기 싫어했던 그 행동을 안 보이는 곳에서나 아니면 아이들이 날 무서워한다고 느껴졌을 때 힘으로 과시하고 막 그런 거에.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결코 이게 좋은 게 아닌데 저희 남편도 어려워하는 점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예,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무섭게 더 무서운 건 단호한 거야.
음,
소리 지르지 않고 때리지 않고 자기가 단호함을 보여주면 그게 가장 무섭고 아이들한테 가장 빠른 효과를 줄 수 있을까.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런 원칙을 가지고 대원칙을 가지고 자기가 했을 때 가장 그게 아마 효과적일 거야. 만약에 목적이 이 아이의 그 행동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근데 곰곰이 생각해봤을 때 저나 신랑이나 사실 내 감정 조절이 안 됐을 때 나오는 게 폭력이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남편이랑 좀 차분히 짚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아이한테 손을 댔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하나는 그 아이의 어떤 그 문제 행동을 봤을 때 자기 감정을 주체를 못 해갖고 손이 나가는 경우가 있고 저거는 고쳐줘야지 안 된다는 걸 따끔히 알려줘야지 해서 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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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알다시피 그게 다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아이는 지적장애를 가졌다는 걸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아이가 하는 보이는 어떤 행동이 지적장애 때문에 가지고 있는 행동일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는 지적장애이기 때문에 때려서 고칠 수 없다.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비장애면 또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장애한테도 당연히 폭력적인 게 안 되지만 비장애 아이들은 인지를 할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이 행동 했다가는 아빠가 저렇게 나오니까 그게 나한테 더 손해야. <laughs> 이러면서 어떤 또 계산을 하고 뭐 어디 가서 몰래 하더라도 아빠는 안 뛰게 해야지 뭐 이런 머리를 쓸지 모르겠지만 지적장애 친구들은 그것이 되게 의도적으로 나오는 게 아닐 경우에는 아빠가 때린다고 해서 고쳐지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빠한테 얘기했지.
음.
당신이 때려서 이게 고쳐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효과가 없다. 이거는 그, 그거를 하나 인지해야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감정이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는 또한 손찌검을 했을 때는 더 안 좋은 결과들이 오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러니까 매를 안 들면 제일 좋은데, 그러니까 때리지 않으면 제일 좋은데 내가 기어이는 이 행동을 뭐 못 참고 꼭 손이 나가더라 하는 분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최선은 매를 안 드는 거지만 차선으로는 손으로 때리지 말고 매로 때리시라는 거예요.
음.
다른 용도가 없는 정확히 뭐 어떤 막대기가 됐든지 회초리가 됐든지 이런 거를 준비해 두고 그 아이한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일종의 아이가 가진 어떤 감각적인 행동에는 당연히 매를 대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 문제 행동이 예를 들어 얘가 물건을 던진다든지 누구를 때린다든지 그런 상황에는 훈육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럴 때 어, 너가 이 행동을 했고 이건 잘못됐다는 거를 아느냐. 보통 지적장애 이 급이어도 자기가 이 행동이 잘못된 건 거의 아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 행동은 절대 안 되는 행동이야. 너무 위험한 행동이야. 그래서 뭐 아빠는 너에게 예를 들어 손바닥 두 대를 때릴 거야. 아니면 너 엉덩이 두 대를 맞을 거야. 하고 이제 그때는 정말 따끔하게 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매가 없으면 좋은데 혹시나 때릴 거면 손이 나가지 않고 매를 찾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회초리를 찾는 그 순간에 잠깐 그 수, 감정이 내려와요.
브레이크가 걸리는.
브레이크가 한 번 걸려요. 그대로 손이 나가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럼 회초리를 잡으면 아이도 긴장하는 게 있고 부모도 내가 이래서 너를 몇 대 어디를 때릴 거야 라는 걸 하면서 또 진정되는 게 있어서 저는 그 방법을 써보라고 하고 싶고, 그러지 않는 더 좋은 방법은 피하는 거예요. 내가 감정이 올라올 것 같으면 안 보고 피해야 돼요.
네, 피해야 돼요.
<laughs> 도망가세요. 그, 그래서 내 감정이 가라앉고 나서 그거를 하는 게 더 훨씬 효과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그래서 만약에 양육자가 두 명일 때는 예를 들어 얘가 무슨 뭘 던지고 위험한 상황인데 나는 손이 나올 것 같아.
음. 음. 음.
그럼 도망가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나랑 얘랑 둘인 상황인데 올라왔어. 그럴 때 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얘를 떠날 수도 없고 눈을 감으라고 말씀드려요.
음.
저는.
음.
그 순간을 차단하는 거예요.
음.
이 순간을 눈을 딱 감으면 이 물리적인 상황이 우선 안 보이고요. 내가 눈을 감잖아요. 그럼 아이도 어 이거 뭐지? 이러면서 긴장하면서 딱 꺾이는 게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눈을 감는 건 이유는 한 가지예요.
음.
피하시라고. 그 순간 일 초라도 피해야 감정이 좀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그렇게 하고 나면 좀 다시 차분하게 좀 접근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남편한테 꼭 두 가지를 강조하시라고. 어, 이 아이가 지적 장애라서 때려서의 훈육은 별 효과가 없다는 <laughs> 것과 음, 감정이 못 올라오는 거는 우선 가라앉히고 정말 단호하게 얘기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잖아요.
음.
막 감정 갖고 하는 것보다.
맞아요. 맞아. 나도 그런 거 많이 느껴요. 그리고, 그리고 어쨌든 그, 어, 아이한테 어떤 체벌을 하면 제일 마음이 아픈 거는 부모잖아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그게 되게 그, 아, 나는 왜 이렇게 이런 부모밖에 안 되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음.
난 왜 이렇게 이런 부모일까? 어, 왜 아이한테 좋은 부모가 안 될까라는 것 때문에 되게 많이 괴로워가지고 저는 요즘에 못 참으면 방에 들어가서 그 문고리 있잖아요.
음. 음.
문고리를 이렇게 잡고 있어요.
못 들어오게?
아니, 그냥 내가 안 나가려고.
아.
문고리를 이렇게 잡고 그냥 이러고 있어, 이러고 그냥 막 이렇게 씨름을 할, 그, 그 감정을 삼켜야 되잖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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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이러, 이렇게 하고 좀 진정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그게 사실은 그렇게 그 어떤 노력하는 그 모습을 나는 사실은 내가 나를 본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은자야, 은자야, 진정해, 진정해 이렇게 하고 저는 제, 저한테 계속 얘기를 해요.
음,
은자야, 진정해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게 조금 이렇게 좀 가라앉아요.
음,
물론 아버님이 어, 평상시에 그냥 이 아이한테 폭력을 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어떤 문제 행동을 하니까 그게 얼마나 보면 본인은 막 너무 답답하고 정말 정말 너무 걱정되고 하니까 방법을, 방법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그거를 어머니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뭐 용서가 된다 안 된다까지는 어머니가 너무 글쎄 너무 그렇게까지 좀 생각, 생각은 조금 잠시 접고요. 그냥 아버님한테 잘 얘기를 좀 하면 좋겠어요. 어차피 그렇게 해도 이 아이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아이가.
음,
아니 지적장애 이 급을 때린다고 어떻게 뭐, 뭐 어떻게 아, 저기 뭐 아닌 게 아닌 거잖아요. 지금 이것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것 때문에 이 문제가 더 그런지 어쨌든 용서도 안 되고 뭐 이래서 남편을 지금 남편이 굉장히 미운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이의 어떤 장애 문제도 있지만 그 아이가 가진 장애 때문에 부부 사이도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고 하니까 어쨌든 문제 행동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의 리스트를 적어보고, 그러니까 남편이 아이에 대해서 못 참, 못 참아서, 그러니까 훈육을 해야 된다. 강압적인 방법으로라도 훈육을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렇게 공통적인 리스트가 있으면 그걸 조금 두 분이 조금 이렇게 어, 감정이 많이 올라오지 않고 안정된 상태였을 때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그 어쨌든 부부잖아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얘기를 하면은 남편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이한테 이렇게 폭력적으로 아이한테 훈육을 하면 이게 개선도 안 되고 아이한테 굉장히 상처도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나한테도 상처가 된다 라고 전달을 하고 그런 것들을 조금 어, 건강하게 잘 훈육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남편은 계속 애를 때리고 어, 부인은 계속 남편 이렇게 때리는 거 난 정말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음.
뭐 이렇게 계속 살 수는 없으니까.
음.
그러면 또, 아, 그리고 제일 문제가 이런 경우에는 아이가 그러면 제대로 발달을 하겠냐고.
음.
아이가 잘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성장을 해서 어쨌든 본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부부가 이런 것들이 안 되면 아이가 어떻게 제대로 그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잘 자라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어, 부부가 좀 얘기를 좀 잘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음.
뭐 남편을 용서하고 말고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닌 것 같고.
음. 음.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